거울 앞에 섰을 때 허벅지 앞쪽이 통통하게 보이는 것처럼 보이는 걔가 우리 다리를 전체적으로 짧아 보이게 만들잖아요. 이 동작 한 번만 해도 허벅지가 한결 가벼워지고 붓기가 빠진 것처럼 느껴질걸요. 꽉 끼던 바지가 살짝 여유로워지는 그 느낌 여러분들 바로 한번 경험해 보십시오. 먼저 벽 앞에 여러분들의 매트를 돌돌 말아서 벽과 만나는 모서리에다 세팅을 하시고요. 두 개의 무릎을 매트 위에 올리신 다음에 천천히 먼저 바닥에 엎드려 주십시오. 여러분들의 발등은 벽을 만나고 있을 텐데요. 이때 가슴을 열고 몸을 일으키시면서 한쪽 발을 손바닥에 있는 곳까지 가지고 오는 거죠. 처음에는 이 동작까지만 하시더라도 여러분들 허벅지 앞쪽이 이렇게 <laughs> 약간 찢어지는 듯한 느낌이 나는 것 같으면서도 시원함이 느껴질 거예요. 너무 단계를 바로 올리려고 하지 마시고요. 이 단계에서도 충분하게 좋은 효과를 낼 수 있거든요. 천천히 호흡을 주고받으시면서 삼십 초 동안 버텼다가요. 그 다음 단계를 도전하고 싶다면 별거 없습니다. 천천히 가슴만 이렇게 세워주시면 돼요. 어때요? 훨씬 더 자극이 강하게 오죠? 스트레칭은 너무 열심히 노력하려고 하지 마시고요. 가장 편안하고 이완된 자세를 유지하시면서 호흡을 주고받죠. 그리고 각각 삼십 초씩만 버텨주는 걸 시작해 보시면 충분합니다.